담원 트위터에 음란물이 올라왔습니다. 이십오일 밤에 있었던 일이죠. 담원 기아의 공식 트위터에 음란물이 노출되며 논란이 있었습니다. 트위터는 다른 이용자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면 본인 트위터 계정 상단에 노출이 되는데요. 담원의 공식 트위터 최상단에 음란물이 노출돼 많은 누리꾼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이후 해당 영상은 삭제, 그리고 계정 해킹을 당했다며 해명문을 게시했지만 이미 많은 사람에게 퍼져 논란이 되었죠. 그 후 대표가 직접 입장문을 발표해 사건의 경위 및 진행 상황을 발표했습니다. 의심 로그인 정황을 두 건 발견해 경찰서에 진정서 제출, 그리고 트위터의 아이피 추적 요청까지 완료했다고 합니다. 이후 사건이 종료되면 트위터 계정도 삭제 후 보안관리에 신경 쓰겠다고 해요. 커뮤니티에서는 해킹범이 공식 계정에 좋아요만 누른다는 것이 말이 안 된다, 계정 액세스 기록을 보여주어야 한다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데요. 지난 월드 챔피언십을 우승한 담원, 많은 팬이 생겨났지만 아쉬운 소식이 들려왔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지난 이십칠일에는 배틀그라운드 비제이들이 만든 팀 아프리카 자르게이밍이 해체되었습니다. 아프리카 자르게이밍은 아프리카 프릭스 출신의 프로게이머 로자르가 비제이와 전 프로게이머와 함께 만든 배틀그라운드 게임단인데요. 자르게이밍은 프로리그를 나가는 컨텐츠를 위해서 이천이십 년 팔월 십육일에 창단되었습니다. 비제이 출신의 섹시창과 다나와의 레이지, 오피지지의 언탑과 함께 피씨에스 쓰리 한국대표 선발전에 참가해서 십삼 위를 했고, 레이지와 젠지의 에스더, 브이에스지의 위키드와 함께 에이피엘 윈터 시즌에 참가해서 십일 호 마무리, 위키드, 브이에스지의 폭시, 다나와의 드래프트, 엘리멘트 미스틱의 래쉬와 함께 피더블유에스 동아시아에 참가해서 십일 호 마무리했습니다. 이후 로자르는 개인 방송을 통해서 앞으로 프로리그는 나가지 않겠다며 비제이로만 활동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자르게이밍은 오 개월 만에 마침표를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담원 기아의 트위터 해킹 논란부터 배틀그라운드 자르게이밍 해체까지 알려드렸는데요. 다음에 또 다른 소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